<laughs> 라이딩 샷 하고 지나가는 것 봐. 당황하는 것 봐. 응, 배린이. 으앙, 스페린이. <laughs> 계속 한 대씩 맞아. 근데 스콜피온이 가장 베스트긴 하죠. 근데 스콜피온이 잘 안 뜨는 게 문제지. 일단 뭐 파밍은 얼추 끝났으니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. 일단 고정차가 기름이 제일 빠방하기 때문에 고정차 바로 갈아타주고 애들 좀 한번 패러 다녀봅시다. 어, 저기 사람이다. 권총 가지고 한번 놀아보자. 따라라라라따. <laughs> 당황하는 것 봐.
뭘 있지?
<laughs> 개꿀잼. 너 저기 또 있다. 아, 근데 진짜 못한다.
들하 물결표.
뭘 있지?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 이 게임. 야, 이거 게임 왜 이제서야 이, 이런 기능 만들었냐? 애초에 권총만 쓰면 되겠는데 이거? 라이딩 샷을 할 필요도 없겠는데 이 정도면? 권총 총알 좀 주쇼. 총알 좀 주쇼. 아, 근데 진짜 웃겨 죽는 줄 알았네. 이거 리플레이 꼭 봐야 된다. 제 공포심에 벌벌 떨고 있었던 거 아니야. 총알 좀 수급했다. 바로 go. 뭐야?
멀리 있지? 뭐야? 쟤 권총으로 죽여할까? 오, 쟤! 한번 리플 좀 보자. 내가 얘 여기 이렇게 뛰어가는 걸 봤거든? 얘 시점으로 한번 보자. 왜 나와서 쏠 생각은 안 했지? 그저 베린이라서 그런가? <laughs> 라이딩 샷 하고 지나가는 거 봐. <laughs> 당황하는 것 봐. 응, 베린이. 응, 베린이. <laughs> 계속 한 대씩 맞아. <laughs> 아, 이건 진짜 베린이 만나가지고 너무 재밌었다. 솔직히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금방 죽었을 거거든. 여기서 활용점정이지. 어? 후진해서? <laughs> 아, 개불쌍해. 어, 대탄? 나이스. 베릴 한 자루에 딱총. 오 탄 쓰는 권총 안 나오냐? 그런 거 없겠지? 어? 이거 개 아픈 거 아니야? 미라마의 리볼버 아니야 이거? 이거 맞으면 개 아플 텐데. 곡소리 절로 나는 총 아니야 이거. 권총 최대한 총알 많이 먹어놔야겠다 이거. 와, 미라도 타고 총 쏘면 진짜 개, 개멋있겠다. 가자! 와, 이거 개 깐지난다. 까리하네. 일단 나와봐 아무나. 보이면 쏴줄게. 어딨니 브랜드들. 어, 보급 먹는데 사람 있지 않을까? 지금 오토바이 타고 온다 보급 먹으러. 어, 죽어버렸네. 아이고 저런. 에이, 갑바는 못 참지. 아, 진짜 쏘지 마라. 혼난다. 나를 악마로 만들지 말아줄래?
Wow, holy shit! 개잘 쐈다. 미쳤다. 또라이급이었다. 내가 바로 홍익인가? 사실? 내가 나도 모르는 재능을 발견한 거 아니야? 개섹시. 새 차 좀 뿌려 가겠습니다. 하위 바위 차다. 아이, 안되지, 안되지. 난 권총맨이라고 홍익이라고 들어봤냐? 와, 이거 차 새건데? 와, 뒤에 사람 있다. 고통스럽게 죽여줄게. 너 자기장에 죽여줄게. 굶겨봐 한번. 어디. 내가 그 삥에 맞을 것 같아? 오, 쟤! <laughs> 안되지, 안되지. 이게 나야. 뭐야, 뒤에 또 있다. 부스럭부스럭 거렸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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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근데 이게 지형이 너무 어려우면은 총 쏘기가 빡세다. 이 친구 나한테 한 두 대인가 맞고 옆에서 얻어 터졌거든요? 두 대 맞고
왁구샵 수미님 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맞아서 죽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지리지 않았어? 그래서 빵빵 하고 쟤 두 방 컷 내는 거 쟤 시점에서 한번 봐봐. 진짜 어리둥절이었을걸? 와우, 단두대. 어리둥절 아니야 이거. 너무 멋있어, 너무 멋있어. 이거 근데 맞을 줄 몰랐는데 얘 시점에서 레전드걸? 도망가야지 하고 뛰는데 맞아 죽는다?
와, <laughs> 진짜 이거. <laughs> 아, 이 정도면 핵인 줄 알겠다. 와, 권총으로 이러고 이러고 <laughs> 쏘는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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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맞네. 이게 멈춰가지고 줌 째는 것 봐. 개간지 개섹시해. 그것도 움직이면서 쐈어. 와우.